2026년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김진원 강사의 기출문제 분석 강의입니다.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핵심 내용을 짚어주는 알찬 강의를 만나보세요. 합격을 위한 확실한 전략을 제시합니다. 5위입니다. 2026년 사회복지사 1급 시험 핵심 기출 천제로 완벽 대비하세요. 김진원 선생님의 오이코스북스 교재로 합격의 문을 두드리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감성적인 오이코스 스트라이프 티슈커버, 파우치로도 활용 가능해요. 면 100% 누빔 원단으로 국산 제작되었고 산뜻한 블루 컬러가 돋보입니다. 4개 세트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국산 오이코스 앞치마와 주방장갑 세트 18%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부드러운 테리타월 원단과 예쁜 스트라이프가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2026년 사회복지사 1급 시험 완벽 대비하세요. 오이코스북스의 9개년 기출문제집으로 실전 감각을 키우세요. OMR 카드와 함께 실제 시험처럼 연습하고 10% 할인된 가격으로 합격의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오이코스 스트라이프 앞치마, 멋과 실용성을 동시에 38% 할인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네이비 포함 5가지 컬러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